안녕하십니까, 정광용입니다.
여보세요?
네네, 네네, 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전화 주셔서. 네.
예, 저 40대 윤석열 지지하다가 홍준표로 바꾼 사람인데 현실적인 얘기 몇 가지만 드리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도 8월 달까지는 정권만 교체가 되면 윤석열이라서 상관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예. 네네네.
근데 이제 제가 40대인데 제 밑에 동생들을 보면 20, 30, 20대, 30대들이 홍준표를 제가 지지하는 걸 보고 저도 마음을 좀 바꿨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네네.
왜냐하면 어르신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네네. 네네.
서울시장 사례나 이준석 대표 사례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네네네네.
우리 보수 우파들이, 자유우파들이 전통적으로 50대, 60대 이상 지지를 거의 뭐 투표율도 80% 이상 되시고 70% 지지를 받고 이때까지 살아왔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네네.
근데 2030이 지지를 해주면 앞으로 계속해서 정통 보수 우파들이 정권을 잡을 수 있고 시장 선거도 있고 내년에 지방 선거도 이길 수 있고 21대 국회의원 선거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분들은 어르신들 잘 좀 들어주셨으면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예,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 그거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40대의 전화 목소리 들으셨습니까? 우리 6070이 우리가 가르쳤던 제자일 수도 있고, 우리 아들일 수도 있고, 우리 딸일 수도 있고, 우리 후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2030, 40은요, 단군 이래 최대의 스펙을 가지고 있는 청출어람 세대입니다. 우리가 스승이지만 제자가, 스승의 한결같은 마음은 제자가 스승보다 낫기를 원하잖아요. 그런 2030, 40 세대가 여러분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나서서 오세훈 서울시장 당선시키는 거 받지 않냐? 그리고 또 이준석 대표 당선시키는 거 받지 않냐? 젊은 세대들이 나서면 그렇게 되지 않냐? 6070 세대들이 도와주십시오라고 호소하는 전화입니다. 전화 주신 분, 예.
회장님, 회장님, 사람은 누구든 100% 완벽한 사람 없고 윤석열 후보든 홍준표 대표든 100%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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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제 마음에도.
네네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출당했던 것도 저도 마음에 안 들거든요, 솔직히.
네네네네.
근데 그 사안을 제가 설명을 저도 정확하게 알고 나서는 오해를 풀었는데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네네네.
그 당시를 생각을 해보세요.
네네.
원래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하면서 탄핵파들이 나갔잖아요.
네.
3, 40명이, 60명이, 60여 명 정도가 아마 제가 알고.
62명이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이후에 다시 자유한국당으로 들어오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네.
탈당파 중에.
네네네.
근데 홍준표 대표는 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정권을 잡자마자 개헌을 하려고 생각했던 건 알고 계시죠?
네. 네네, 그럼요.
그거를 막으려면 개헌 저지선 100석이 필요한 겁니다.
네네, 네네.
우리나라가 사회주의 쪽으로 개헌이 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자유민주주의가 그대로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탈당파가 박근혜 대통령 탈당을 요구를 했습니다.
네. 네네, 네.
입당을 전제 조건으로.
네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 구치소 쪽으로 여러 번, 유영하 변호사 쪽이든 여러 번 문의를 했습니다.
네네. 네.
던졌습니다.
네네네, 네.
이사를. 근데 답이 없었던 겁니다.
네네, 네네네.
그리고 또한 아실 겁니다.
네네.
정권 말기는, 제가 정치에 관심이 많아서 말씀드리는데, 정권 말기는
네네.
대통령들이 탈당을 해준 게 이때까지 했던 관례입니다.
네네, 네네네.
이명박 대통령인가 제외하고 전부 다 탈당을 했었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런 내용도 좀 따져보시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네네네.
당연히 저도 박근혜 대통령이 출당시킨 거에 대해 안타깝죠. 근데 여러 차례 의견을 구했다는 부분하고 개헌을 막기 위해서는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좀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네네네. 네네.
그런 데 대해서는 이제 오해를 좀 푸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저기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태극기 동지 여러분, 이분 40대인데도 굉장히 정확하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홍준표가 박근혜 대통령 출당시킨 거 맞다니까요. 제가 그거 거부하는, 저거 있는 팩트, 정의와 진실의 원칙에 입각해서 팩트는 팩트대로 보고 넘어가자 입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그럴 수밖에 없었던 홍준표 후보의 입장을 지금 너무나 명쾌하게 잘 설명해 주셨죠. 그 당시 개헌에 당할 수는 없잖아요. 백성만 무너지면 개헌까지 넘어갈 판인데, 그래서 그랬다는 겁니다. 저는 그것보다 더 가치를 두는 것이 바로 홍준표 후보가 직접 최근에 이거는 저기 그 사면을 주장할 게 아니라 석방을 주장하는 것이 맞다.
그리고 회장님, 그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네네,
김부겸 총리랑 홍준표 후보 좀 가까운 사이인 거 아시죠?
네,
비공식적으로 홍 후보가 청와대 쪽하고 총리 쪽으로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
실질적으로 그렇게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정보라고 생각하는데, 병보석이든 뭐든 최근에 몸이 안 좋으셨잖아요.
네네, 네네,
병보석으로 일단은 석방해라. 내가 사면복권한다. 대통령 되자마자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에요.
네,
박근혜 대통령한테.
네네, 네네, 네, 예, 예, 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분입니다. 너가 이번 정부에서 너가 사면복권까지 하고 석방하고 사면복권까지 하기 다 어려우니 일단은 병보석이라도 일단 풀어만 놔라.
네네, 네네네, 예,
그러면 내가 다 나머지는 하겠다 하신 분이에요.
예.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사면만, 석방만 해라. 병보식이든 뭐든 석방만 해놓으면 내가 대통령 돼가지고 사면이고 뭐고 내가 다 할 테니까 너그 부담 가면은 사면까지 하지 말고 석방만 좀 해놔라 하고 홍준표 후보가 직접 김부겸한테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이런 스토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어르신들 들으십시오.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네네,
우리가 부정선거든 뭐든 저는 최소한의 부실선거는 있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굉장히 부실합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근데 부정선거까지 너무 가버리면 조직이 너무 달아나 버린다고요.
네네,
의원은 윤석열
네네,
그래서 저는 참 이번에 대통령이 누가 되면 누가 되든 정권은 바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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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이왕이면 홍준표 후보 쪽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당연히 저도 윤석열 후보가 이번 경선에서 이기면 윤석열 후보를 찍겠죠, 당연히.
네네네네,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대통령이 되면 민주당 의석이 180석입니다.
네네, 네네네,
우리나라는 삼권 분립 국가입니다. 입법, 행정, 사법 분리돼 있어요.
네, 네네네,
대통령이 아무리 뭐를 할라 해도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 됩니다. 통과가. 법으로 제정하는 것.
그렇죠. 네네,
근데 민주당에서 윤석열을 엄청 싫어합니다. 무조건 배신을 했다고 생각하는 배신 프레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윤석열에 대해서는 굉장히 발목을 잡을 겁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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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목을 엄청 잡을 겁니다. 국회에서 무조건 통과하는데 2년 동안은 무조건 허수아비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일 때 광우병 사태 기억 안 나십니까?
납니다.
그때 흔들어 제끼면 대통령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몇 년 동안은. 2년 동안은.
그렇죠. 네네네,
근데 제가 홍준표도 분명히 조금 흔들릴 여지는 있어요. 그런데 홍준표는 국회의원 5선까지 하면서 민주당이랑 친분이 있는 국회의원들이 있어요.
예, 네,
홍준표는 그 얘기를 정치적으로 풀겠다는 겁니다. 옛날에 그 YS랑 DJ가 잘했던 식사정치라든가 등등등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그게 현실 정치고 실용 정치인 겁니다.
네네네네, 네, 네네,
실용 정치. 2년 동안 또 나라가 혼란스럽게 될 겁니까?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혹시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저도 후보가 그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 민주당은 없는 것도 만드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 아닙니까?
네네,
없는 것도 만드는 사람들 아닙니까?
네네네네네네,
혹시 뭐가 조그만 거라도 뭐가 나왔다.
네,
그러면 얼마나 대통령 흔들어 제끼겠습니까?
그렇죠. 네,
아니, 그런 생각도 복합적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당연히 저도 윤석열 후보가 좋았고 당연히 지지율이 단독으로 그렇게 선두로 계속 치고 나갈 때는 아, 정부 교체 가능하다.
네네, 네,
윤석열 밀어야겠다 생각을 한 거죠. 근데 2030이 같이 이번에 밀어주고
네, 예, 네네,
40은 사실 문빠들이 많으니까 빼고라도 2030, 670이
네네,
의원은 윤석열 전 총장을 향해
합치면 정부 교체가
네네네,
본인과
여유있게 저는 가능하다 봅니다.
네, 예.
홍준표가 되면 10% 이상 이긴다 봅니다. 저는.
지금 홍준표 후보의 그 지지세를 예측하셨는데요. 10% 이상 이길 거다. 홍준표 후보가 후보가 되면은 저는 경선에서도 그 정도로 윤석열 후보를 꺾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예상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지금 전화 주신 분 정말 고맙고요. 다음 분도 전화 받기 위해서 지금 전화 주신 분 정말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릴게요.
예, 예.
회장님. 회장님, 저 건강 챙기시고요.
네네.
앞으로도 하실 일 많으신 것 같은데 저도 펜포에서 좀 봤거든요.
예, 예. 네네.
펜포 보고 회장님 그 말씀하시는 거 보고 아랫갱 영상인가?
네네. 예.
11분짜리인가?
예, 예.
마지막 부분에 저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두 번 보면서 두 번 다 눈물이 나더라고요.
예, 예.
정말 그 박근혜 대통령님의 사면복권 포함해서 석방을 원하시면 이번에는 2030이랑 힘을 합쳐서 6070 분들도 같이 한번 정권 교체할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 생각을 좀 바꾸셨으면 하는 부탁 말씀 한번 드립니다.
네네. 네네. 예, 예. 예. 네. 여러분 부탁 말씀 들으셨나요? 이번 한 번만 생각을 바꿔달라. 그러면 이번에는 정권 교체 가능하다. 이게 진짜입니다. 이게 팩트입니다. 전화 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지금 댓글로 뭐 이렇게 쓰시던 분 전화하세요. 예, 전화번호 제가 달아놨습니다.